점점 특히 중개형 아이에스 가입자 수가 엄청 증가하고 있죠. 설마 아직도 없는 거 아니시죠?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에스에이를 해지 또는 유지, 그리고 만기가 돼서 만기를 연장했을 때 어떤 그 장점이 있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내가 삼천만 원 만약 보내잖아요. 그러면 삼백만 원을 또 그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거예요. 십 퍼센트를요. 내가 이천만 원을 보내면 이백만 원 혜택이고 천만 원 보내면 백만 원 혜택이에요. 그래서 어, 어느덧 삼 년이 되어 가네. 그러면 이제 생각하셔야죠. 나 이거 만기 연장할까? 해지할까? 안녕하세요. 리치맘 그릿입니다. 요즘 일교차가 크고 날씨가 참 오락가락하죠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 참 궁금합니다. 저는 사십 대가 되니까 없던 것들이 막 생기더라고요. 질병들이. 그래서 약간 비염도 심해졌고요. 아토피? 그리고 눈도 막 건조하고 그래가지고 병원을 좀 자주 다녔고, 그래서 건강에 대한 경각심이 좀 생겼어요. 지금부터 운동을 좀 꾸준히 해야겠다. 그래서 수영 열심히 가고 산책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도 건강 꼭 잘 챙기세요. 제가 몇 달 전에 아이에스에이 통장으로 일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그 설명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그게 지금 조회수가 한 오십육만 이렇게 되더라고요. 관심이 되게 많으셨던 것 같아요. 아이에스에이 가입자 수, 신규 가입자 수 그 추이를 보면 이십일 년 이월에 이 아이에스에이 중개형이 도입이 됐는데 그 이후로 이렇게 점점 특히 중개형 아이에스 가입자 수가 엄청 증가하고 있죠. 이십삼 년 가입자 수를 보면 아이에스에이에 사백구십삼만 명이 가입을 했는데 그 중에서 중개형, 증권사에서 내가 직접 운용하는 아이에스에이 이 가입자 수가 삼백팔십구만 명, 압도적으로 많죠. 이렇게 지금 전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설마 아직도 없는 거 아니시죠? 꼭 만드세요. 출시됐던 게 이십일 년이라고 했잖아요. 그때 이제 가입하셨던 분들은 지금 이제 삼 년이 흘러서 의무 가입 기간 삼 년이잖아요. 그거를 다 채운 분들, 올해부터 해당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저도 보니까 이십일 년 팔월에 가입을 해서 올해 팔월이면 의무 삼 년을 다 채우더라고요. 그러면 이렇게 의무를 채우면 해지해도 되죠. 이 계좌를 해지하던지 또는 이거 계속 유지하겠다고 만기를 연장하는 방법도 있는데요. 그 가입 당시에 만기를 만약에 삼 년으로 했으면 이번 연도가 또 만기가 되실 거예요. 저는 만기를 오 년짜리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십육 년 팔월이 만기인데 어쨌든 삼 년만 채워도 이걸 해지해도 되니까요. 아무 불이익 없이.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에스에이를 해지 또는 유지, 그리고 만기가 돼서 만기를 연장했을 때 어떤 그 장점이 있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이미 갖고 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아직 아이에스에이가 없지만 좀 고민 중이다, 이런 분들께도 아, 그럼 내가 이거를 만기 때는 어떻게 해야겠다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영상을 보시고 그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십일 년 그때 예를 들어 삼 년 만기를 설정한 분들은 이제 이런 카톡이 옵니다. 만기할 거냐 연장할 거냐 이런 톡이 와요. 그랬을 때 아, 내가 만기가 삼 년만 해놨구나 이걸 알 수도 있고요. 또는 이런 톡이 아니어도 내가 언제 가입했고 언제를 만기로 설정했으며 지금까지 나는 얼마를 넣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내가 가입한 그 증권사 들어가세요. 앱에 들어가시면 보통 연금 메뉴에 있어요. 저는 이게 삼성증권인데 아마 다 비슷할 거예요. 연금이나 약간 그런 메뉴에 들어가면 거기 아이에스에이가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 가입 정보가 있어요. 거길 들어가시면 저는 이렇게 가입 정보가 뜨죠. 의무는 이십사 년 팔월까지다. 근데 너가 만기는 이십육 년 팔월로 설정했다. 그 당시에는 그렇게 길지 않았거든요, 만기가. 그리고 저는 백 원 빠졌네요. 팔천만 원을 이제 넣었습니다. 사 년 동안 넣을 수 있는 금액을 다 꽉 채워서 넣은 상태인 거예요. 이런 거를 이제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요거 한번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. 그러면은 저는 팔월이 되면 이거 해지할 수 있어요. 해지해야 현금으로 돈을 찾거든요. 그래서 그걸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저는 계속 두는 거를 선택을 할 건데 왜 그런지는 이따 장점에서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내가 만기를 더 연장을 할 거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거래 지점에 전화로 해도 되고요. 근데 전화 통화가 참 안 되죠. 그러니까 그냥 내가 앱에서 하는 게 속편해요. 앱에 들어가서 다 비슷합니다. 아이에스에이 메뉴 쪽으로 가서 연장을 신청하시면 돼요. 이 연장은요 여러 번 해도 된대요. 연장을 오 년 단위로 해도 되고 계속 이걸 연장해 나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더 길게도 할 수 있습니다. 만기는. 그러면 연장하겠다. 그거의 장점은 뭘까요? 일단 납입 한도 최대 일억, 그리고 비과세 한도 이백만 원, 사백만 원, 이게 더 늘지는 않죠. 만기를 연장한다고 해서 요 두 혜택이 더 늘어나지는 않아요. 하지만 과세를 이연하는 효과는 계속 있죠. 이거를 해지하고 돈을 인출할 때 비로소 세금을 계산하잖아요. 그것도 이제 손익 통산을 해서 그때 세금을 내는 거기 때문에 이걸 계속 연장을 하면 그때까지 세금을 내지 않고 계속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. 그리고 아이에스에이에서 얻은 이익은 내가 비과세를 만약에 다 채웠으면은 그 이후부터는 어쨌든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가 되죠. 저율과세. 그리고 분리과세라는 거는 금융소득 종합과세, 거기에 합산이 되지 않는다는 거, 그리고 이 소득은 건보료에도 산정이 잡히지 않는다는 거, 요런 장점은 계속 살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아이에스에이에서 뭐 배당주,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, 레버리지 이티에프, 채권 요런 투자를 계속 하면서 과세 이연, 저율과세, 분리과세 효과를 계속 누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지하고 다시 가입할 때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 삼 년 안에 그거 한 번이라도 됐으면 이거 가입 못하죠. 이게 개정된다고는 했어요. 이렇게 할 거다라는 거는 나왔지만 그걸 실제로 지금 통과되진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은 가입을 다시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런 대상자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이건 그냥 계속 연장을 하는 게 나으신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연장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속 편하게 해야 되니까요, 투자는. 자, 그러면 이 계좌를 해지하겠다라고 결정할 때 그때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는 비과세 한도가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. 이백만 원, 사백만 원이잖아요. 그게 다시 살아나요. 그러니까 내가 이미 이 한도의 그 혜택을 다 받았고 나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그 대상자도 안 된다면 그냥 이거를 해지해서 다시 가입하면 비과세 한도가 다시 풀로 살아나는 거죠. 그리고 납입 한도도 다시 일 년에 이천만 원, 그게 살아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이에스에이 풍차 돌리기다 라고도 하더라고요. 삼 년마다 계속 해지하고 가입하고 해지하고 가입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삼 년마다 내가 어느 정도 세금 혜택을 최대로 하면서 목돈을 만들겠다. 그래서 이 목돈을 가지고 다른 투자를 한다든지 어디에 쓰겠다. 결혼자금으로 쓰겠다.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삼 년마다 해지해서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 이게 이제 큰 장점이죠. 또 다른 장점은 이거를 해지한 다음에 연금저축에 이전을 하겠다. 이런 플랜을 세울 수도 있어요. 근데 연금저축에는 얼마까지 보낼 수 있냐면 최대 삼천만 원까지 보낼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연금저축에 이 삼천만 원을 왜 보내느냐, 사람들이 내가 삼천만 원을 만약 보내잖아요. 그러면 삼백만 원을 또 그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거예요. 십 퍼센트를요. 내가 이천만 원을 보내면 이백만 원 혜택이고 천만 원 보내면 백만 원 혜택이에요. 십 퍼센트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생각해야 될 거는 그 돈을 다 세금을 혜택을 주는 게 아니고 그 돈에 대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, 십삼 점 이 퍼센트 주죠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삼천만 원을 연금저축에 보내서 삼백만 원이 세액공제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면 이 삼백만 원에 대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, 그러면 사십구만 오천 원, 십삼 점 이 퍼센트는 삼십구만 육천 원. 그 세액공제 혜택을 보는 거예요. 최소한 사십만 원 정도 세금이 감면되는 그런 혜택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아이에스에이를 해지했을 때 이렇게 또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내가 예를 들어서 삼 년 동안 육천만 원을 넣었어요. 아이에스에이에. 그래서 이게 삼 년 동안 한 칠천만 원이 됐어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해지를 한다는 거는 이거 다 이제 매도해가지고 현금화 해야 돼요. 그래야 현금이 들어오니까. 그래서 다 매도를 해가지고 칠천만 원을 확보를 하면 그 이제 칠천에 대해서 세금 낼 거는 내고 나머지가 이제 내가 인출할 수 있는 현금이 되겠죠. 그러면 그 대충 칠천만 원에서 뭐 연금저축에는 한 이천만 원을 보내서 세액공제 혜택을 더 추가로 보고 나머지 오천만 원은 또 내가 어떤 현금을 쓰는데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해지했을 때는 이렇게 하는 이제 플랜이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그 핵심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이에스에이에 가입을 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나의 가입일, 내가 설정한 만기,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얼마를 납부했지, 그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. 그래서 오, 어느덧 삼 년이 되어 가네. 그러면 이제 생각하셔야죠. 나 이거 만기 연장할까? 해지할까? 그 선택을 하실 때 오늘 영상을 한번 복습을 하면서 자기 상황에 맞게 한 플랜을 짜보세요. 그 다음에 그 연장을 할 거면 만기일을 보셔야 되는데, 왜냐면 이 만기일로부터 구십 일 전, 그때부터 그 만기 신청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알림톡이 누락될까봐 제가 걱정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만기일 꼭 체크하시고요. 그 구십 일 한번 계산해 보세요. 그때부터 만기 신청 가능하니까 미리미리 해치우는 게 속 편하잖아요. 미루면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만기가 됐는데 적극적으로 내가 연장을 못했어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이게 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 그러면은 이게 만기가 돼버리면 그냥 저절로 그 일반 계좌가 돼버린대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생기는 배당소득 같은 거 있죠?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냥 일반 과세로 다 되는 거예요. 그 세금 혜택은 전혀 주지 않는다고 해요. 그 만기가 지나버린 그 계좌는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돈을 꺼내려면 다 매도는 해야 되고요. 내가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상황이니까 만기 체크는 중요합니다. 그냥 두면은 아무 세금 혜택도 없이 그냥 놀고 있는 거잖아요, 계좌가. 이런 절세 계좌는 꼭 활용해야 합니다. 나라에서 진짜 혜택을 많이 주면서 우리 국민들한테 금융자산을 좀 키워라 권장하는 사업이란 말이에요. 굉장히 장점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걸 활용을 하면은 실질적인 수익률이 굉장히 올라가거든요. 별거 아닌 것 같아도. 그리고 이게 시간이 흐를수록 복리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꼭 일단은 만드셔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 어떤 계좌를 활용을 하던 간에 종잣돈 일억 만들기 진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일억을 어떻게든 만드셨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은 내 한정된 소득 내에서 소비를 현명하게 해야 하잖아요. 근데 이게 참 어렵단 말이죠. 첫 단계가 항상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첫 단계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자책을 썼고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꼭 받아서 선정독 후 행동 이렇게 꼭 해보시기를 바라요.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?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꼭 받아보세요. 이런 말 있잖아요. 몸에 좋은 약이 입에는 쓰다. 저도 지금 수영을 이제 일주일에 세 번 가는데 가는 날마다 정말 고민이 돼요. 오늘 그냥 하지 말까? 오늘 아 너무 컨디션이 별로야. 오늘은 좀 쉬자. 이런 생각을 저도 매번 합니다. 근데 제가 뭐 인생을 그렇게 길게 산 건 아니지만 내가 하기 싫은 거 있잖아요. 그거를 해야 되더라고요. 거꾸로. 진짜 하기 싫은 거를 오히려 의식적으로 해야 되고요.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좀 자제를 해야 되더라고요. 그게 장기적으로 정말 나를 사랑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. 야식 먹고 술 마시고 치킨 먹고 이런 게 그 순간에 너무 좋잖아요. 입에 너무 달아. 근데 그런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를 건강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잖아요. 돈 관리, 투자 공부 이런 것들 다 처음 해보는 거고 익숙하지 않으니까 진짜 하기 싫을 거예요. 그 마음 전 너무 이해합니다. 제가 이 수영을 하면서 더 여러분들 마음을 이해하게 됐어요. 얼마나 하기 싫을까. 저는 투자가 이제는 그 하기 싫은 경지는 아니란 말이에요. 좀 익숙해졌기 때문에. 근데 여러분들은 진짜 싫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 이 단계를 극복해야 합니다. 하기 싫은 걸 하자고요. 저도 하기 싫은 거 진짜 의식적으로 오히려 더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해요.
여러분들 혼자가 아닙니다. 저도 지금 그런 <laughs> 상황이에요. 그래서 같이 우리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꾸준히 행동하면서 점점 풍요로워지는 그런 상상을 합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부자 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